성도의 고난이라는 것은 참 복된 고난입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죄를 짓고 고난당하고 불행해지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마시고 주님을 위한 아름다운 고난, 영원한 상급이 있는 고난, 참 인생을 살고 뒤돌아보면 그때 내가 참 잘했구나, 그 고난은 참 나에게는 너무 좋았다. 주님과 함께 사랑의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도의 자리요, 은총의 자리요, 축복의 자리라는 것을 고백하는 이것이 바로 성도들이 가지고 살아가는 자원함으로라도 얻기를 소원하는 믿음의 선조들은 주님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은 그것이 장차 나타날 영광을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웬 이런 축복을 주셨는가, 그렇게 축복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을 저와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십자가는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희생이 들어있고 봉사가 들어있고 또 남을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이 들어있는 것. 그 속에는 말할 수 없는 내 영혼이 잘 될 뿐만 아니라 범사에 잘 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미래적으로 자녀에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반드시 이루어지는 축복의 그 대명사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땅 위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당한 고난에 대하여 자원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려면 자기의 사욕도 죽여야 되고 정과 욕심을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조금 더 사랑하려면 좀 TV 채널도 조금 줄여야 됩니다. TV 채널에 빠져있는 시간에 하루에 10분, 20분만 기도의 시간으로 바꾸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내가 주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뭔가를 희생하고 줄여지면 먼저 여러분의 심령 속에 주님이 주시는 그 기도의 문과 밝음과 천국의 은혜가 여러분 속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난의 희생이 없으면 여러분 강팍해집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 말씀을 좀 묵상하고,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종교적인 그런 형식의 외모는 가졌으나 그 내용의 복음의 희생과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어요.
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 유행을 따라 살아도 안 되지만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고정관념을 가지고 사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너무 진리도 변개하면서 유행을 따라 살아가고 교회가 너무 유행하다 보면 그 가치성을, 중요한 가치성이 유행에다가 이렇게 정복당하는 그런 일이 돼서는 안 돼요. 그렇지만 우리의 고정관념 때문에 변화되는 하나님의 많은 은혜를 우리가 이루지 못하는 그런 것이 되어서는 안 돼요. 어떤 사람이 소세지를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굽는데 자꾸 탁 끊어가지고 꼭다리를 버리고 또 굽고 또 여기 잘라서 버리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저러나, 그냥 구우면 될 텐데 왜 항상 잘라버리고 하느냐. 그래 물었대요. 하도 이상해서. 왜 꼭 소세지를 자르고 버리고 그렇게 굽습니까? 하니까 우리 엄마가 그렇게 하기 때문에 지금 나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엄마가 엄마를 찾아서 물어봤더니 엄마가 아, 그때는 우리 집에 후라이팬이 너무 작아서 큰 게 안 들어가서 그렇게 했다. 근데 지금 후라이팬도 큰데 그대로 답습하는 거예요. 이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이런 고정관념은 우리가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게 우리들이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진리는 고수해야 됩니다. 지금 WCC나 이런 동성연애법, 차별금지법 이런 것은 우리가 절대로 진리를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쓸데없는 것을 고집하다 보면 진리 아닌 것을 교회가 나서가지고 외치고 데모하고 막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복음의 이 핵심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들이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성도들에게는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는 그 축복이 고난과 희생과 낮아짐에 있어. 희생이 없는 그 삶은 위험한 삶이에요. 여러분들이 말씀 속에서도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과 존경하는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라. 한번 더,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라. 이 교회 생활에 남을 낮게 여기고 성경대로 살아가면 말이 달라져요. 여러분, 사람의 얼굴도 비슷비슷해집니다. 직장을 얘기하다 보면 좀 이상하지만 안 좋은 직장 중에서 여러분들 직업 중에서 가장 험악한 직업 중에 어떤 직업이 있냐면 그 복싱이나 또 격투기에 그 맞아주는 스파링 상대해주는 사람이 돈 받고, 이거는 막 맞아줘 시급 두들겨 맞고 돈 버는 거야. 그래 그 사람의 얼굴을 한번 그 한 1년 2년이고 맞아주고 하면서 막 인상 찌그러 맞아가면서 쓰러져 가면서 돈 버는 사는 사람들의 얼굴 형태가 어떨까요? 아마 그 직업을 가진 사람 10명 모아놓으면 얼굴 딱 보면 형태가 똑같은 거야. 다 거기에 보여요.
술집 여자들은 술집 여자들의 얼굴 모습이 다 똑같아. 비슷해. 왜? 닮아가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좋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웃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나오면 얼굴만 봐도 교회에 웃음꽃이 많이 피어지는 그런 좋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장 선생님들만 앉아있으면 골치 아파. 정치가들의 얼굴들 요상하게 생겼더라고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우리 모든 면에 정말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는 얼굴들, 밝음이 있고 기쁨이 있고 낮아짐이 있는 얼굴들, 그것들이 외모로 나타나는 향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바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장차날 영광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 한번 보십시오. 말 한마디를 잘못한 게 얼마나 큰 죄인지 아세요? 유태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그 죄를 우리에게 돌려달라는 거예요. 그 한마디가 말은 지나가 없었지만 그 말의 죄악성이 유태인들 자기 자손들이 수백만 명이 학살당했어요. 나라를 빼앗기고 2000년 동안 나라를 뺏겼어요. 여러분들의 그것뿐만 아니라 복도 뺏기는 거예요. 아이고 너나 예수 잘 믿고 복 많이 받아. 나는 안 할란다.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무서운 말인 줄 아세요? 그런 말 나오면 입 딱 다물어. 예? 여러분들 뭐 해야 됩니까? 내가 희생하고 주님을 위해서 남보다 더 희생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 속에 들어 숨어있는 눈이 얼마나 많은데 너나 많이 받아. 나는 옛날 많이 했어. 너나 많이 받아. 이제 그만 받아 돼. 여러분, 그 믿음대로 되잖아요. 그거 큰일 나잖아요. 빨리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더 합시다. 끝까지 복을 받자. 끝까지 선한 말을 하자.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자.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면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는, 선이란 것은 good이야, good. 여러분, 영적으로, 환경적으로 모든 일에 하나님이 좋은 일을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우리가 있도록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그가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주님을 위해서 낮아진 거 주님 아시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아시잖아요. 보고 계시잖아요. 우리 주님을요, 우리와 같이 보시고 들으시고 내려와서 관찰하시고 손바닥에 새겨서 보시고, 머리털까지도 세심받으시고 네가 한 행위 하나하나 머리털까지 이거 어떻게 다 하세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잔잔한 거 이거 한 거 전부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평하는 사람의 특성이 있어. 뭐냐면 쉼없이 입으로 중얼중얼중얼중얼 대고. 그지? 머리카락만한 죄가 엄청 많아. 불평하는 사람이 죄가 얼마나 큰지 아세요? 머릿속에서 생각 속에서 그냥 어둠의 영들이 그냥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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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를 끌어가는 거예요. 불평의 영들은 여러분들 모든 저주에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내 중얼중얼 거리는데 보면 전부 다 그래요. 예. 그런데 복받을 사람들의 그 복 특색이 있다 그러잖아요. 뭐냐? 늘 찬양의 콧노래가 있어. <laughs> 찬양은 좀 밝음이고 기쁨이고 은혜고 감사고, 예? 축복이고 영생이고 기쁨이고 천국이고. 여러분 이런 콧노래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주님 위해서 묵상하되 콧노래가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또 주님 위해 살지 못하는 회개가 나오고 그 속에 그 말을 머리털 같은 나의 생애의 시간과 초와 모든 분초 같은 시간을 지나가면서 여러분들 콧노래가 있고 감사가 있고 기도가 있는 삶이 되어진 것은 그게 나타날 영광이 얼마나 크겠느냐. 예. 그러니까 큰 거 하려고 하지 말고 범사에 감사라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그 아름다운 이 영국의 그 나폴레옹이 조세핀이라는 그 왕비에게 선물한 목걸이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모아놓고 있는데 목걸이가 쫙 있는데 그렇게 에메랄드 이렇게 보석, 큰 보석이 박혀 있는데 그 옆에 조각 다이아, 일본 말로는 스부 다이아라고 그러잖아요. 그 조각 다이아가 수천 개가 박혀. 이것은 그게 나중에 어찌 돌아가가지고 영국 황실의 황태자비에 그게 황태자비가 이제 황후가 되면 그걸 선물로 이렇게 받아서 끼는 거예요. 근데 그 목걸이에 큰 그 목걸이 속에 옆에 잔잔한 조각 다이아가 반짝반짝 수천 개가 쫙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생애가 앞으로 주님 앞에 나타날 때 장차 나타날 영광에 띄엄띄엄 하나 박혀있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잔잔하게 박혀가지고 찬란한 그런 영광스러운, 예? 주님을 위하여 고난받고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주님을 위해서 내가 낮아진 것은 장차 나타날 영광이, 예? 조세핀이 받았던 아름다운 목걸이와 같은 그런 영광의 찬란함이 오늘 우리 하늘채교회 성도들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도 받고 싶습니다. 그날에 영원히 우리가 가져야 될 영광이지 않습니까? 영광일세, 영광일세, 주가 주신 영광일세 찬양도 있잖아요. 얼마나 찬란한 영광의 그나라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오늘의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잠깐 사는 것도 부유한 사람을 부여하고 부러워하고 그걸 그렇게 날아가는데 하나님 앞에 나타날 영원한 영광, 세상에서 몇 년 있다가 뺏기는 5년만 하다가 지금 대통령에서 내려가니까 지금 우리 땅에서 물러가라고 데모가 지금 이루어지고 웃기도 안 하는 게 지금 그 영광은 별 필요 없는 영광이야. 주님을 위해서 희생당하는 것은요, 누구도 빼앗아서 수 없는 영광이고 찬란한 영광이고, 이것은 어디에서 있느냐? 주님을 위해서 고난이라는, 희생이라는, 낮아짐이라는 십자가를 통과해야 고난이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번 다 십자가는 곧 영광이다.
십자가 없는 생활 많이 하십시오. 그래 분명하게 기억할 것은 영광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이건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한 십자가를 지십시오. 남 모르는 십자가, 그 속에는 찬란한 영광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모든 믿음의 선조들 사도들부터 시작해서 생명을 조개같이 버리면서 주님 위하여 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랐던 것은 장차 나타날 그 영광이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 오시는 날 이름을 부를 때 벌떡 일어나서 그때 나타날 영광은 영원한 영광이 우리에게 찬란하게 펼쳐지기 때문에 그 누구도 뺏을 수 없는 진짜 진짜 인생의 영원한 찬란한 이 기쁨의 그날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탄식한다면 어떻게 하면 주님을 위하여 내가 살아갈 것인가? 이 탄식이 우리 영혼의 탄식이요. 오늘 본문에도 이 탄식이 이제 그 25절, 26절에도 보면 탄식이 세 가지는 하면 만물의 탄식, 나의 탄식, 성령의 탄식. 만물은 어떻습니까? 만물들이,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들이 서로 아름답게 서로가 유성하면서 교태하면서 번성하고 창대한 것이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계 아닙니까? 근데 인간이 죄악으로부터 서로 찌르고 말이죠. 잡아먹고 죽이고 살리고 막 이게 펼쳐지면서 지금 욕심 있는 나라는요, 배가 터져서 쓰레기만 해도 쓰레기만 가지고도 그 나라 사람들 안 굶고 죽어야 될 그런 나라가 많은데 갖다 버리는, 여러분, 하나님이 공평하게 이 조그만 지구 땅에다가 얼마든지 부어주셨는데 사람들의 욕심이 한쪽에는 굶어 죽어도 이쪽에는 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장차 오늘날 이 사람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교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냐 하면, 나는 배불리 먹고 다 버리는데 그것 가지고 남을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기회를 내게 주셨는데 그걸 내가 나만 위해 살았다? 여러분, 그건 어마어마한 영적으로 상급적으로 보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구원을 이룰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누가 부자입니까? 나눠주고 살아가는 사람이 부자지, 가지고 있는 사람, 자기만 있는 사람은 가난뱅이죠. 거지는요 나눠줄 수 없습니다. 왜? 자기 먹을 것밖에 없으니까. 여러분, 많이 가져도 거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내가 방송에서 목회할 때에 한 달에 용돈을 2만 원을 정했어요. 2만 원을 정했는데 11조 2천 원 떼고 또 학생들 3천 원씩 이렇게 갈라주고 한 달에 한 3, 4천 원에 3천 원, 5천 원만 가지고도 한 달씩 그렇게 한 2년 살아봤어. 그래도 나는 부자야. 왜? 2만 원 갖고도 주며 살았기 때문에. 1,000만 원을 벌어도 남에게 탈취하는 사람들, 이 사람은 가난뱅이 중에 거지요. 나는 부유한 사람. 그래서 여러분 한번 더 옆에 사람 인사 나누세요. 부자로 살아갑시다.
당신은 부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부자잖아요. 부자. 예수님 모시고 선교하고. 그래도 우리 교회에서는요, 우리 별로 드릴 것도 없어. 우리 유영팔 목사님은 저 피지에서 선교하시는데 전에 한번 온 거 그분이 생각해 보니까 너무너무 참 신실하신 종이더라고요. 그래서 오셨길래 막 처음 만나가지고 마음이 감동되고, 내 목회하는 것은 참 별 볼 일 없는데 참 피지까지 가가지고 그런 고난 속에서 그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걸 보니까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장로님 보고 교회 성경금 얼마 남았느냐고 막 계산하지 말고 다 드리라고. 싹싹 긁고 다 드려. 예? 여러분들 박수 한번 치세요. 우리 교회 이게 많든 적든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선교하는 교회 아니에요. 합니다. 선교하는 교회. 거기는 우리 희생이 있어야 됩니다. 고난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드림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요 영육간의 복을 받는 길입니다. 오십시오. 선교하는 교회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들이 오늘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기도의 시간을 바치시고 좀 무엇을 줄이든지 TV를 좀 끊고 성경을 보시고 기도하든지 무엇이든지 희생하시며 찬란한 작은 보석을 오늘도 영광의 면류관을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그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말씀 주시고 또 우리가 한 주간을 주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으니 자녀로 주님 앞에 나타날 때에 천사는 고난이 없으므로 우리의 영광을 가질 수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부활의 영광 그날이 있는 우리들이 오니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시고 이 큰 성령 안에서 주시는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찬란한 믿음을 함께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공동체, 주의 영광이 선포되는 선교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